서울대 의사 선생님이신 한 장로님에게 전에 들었던 얘기입니다. 치매에 걸리지 않으려면 세 가지를 해야 된다. 첫 번째, 운동을 해야 된다 그랬어요. 운동을 해야 혈관이 뇌까지 가서 잘 소통이 돼서 치매에 걸리지 않는다는 거죠. 두 번째는 책을 읽는 것입니다. 머리를 쓰고 생각을 함으로써 뇌 혈관이 좋아진다는 거죠. 예수 믿는 사람들은 성경을 읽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영적으로도 좋고 치매 예방에도 좋고, 그래서 독서를 통해서 치매를 예방할 수 있다. 세간에는 하투를 치면, 고스톱을 하면 치매에 안 걸린다고 하는데, 그 의사 선생님 얘기로는 고스톱보다 책을 읽는 것이 훨씬 치매에 효과가 있다고 하는 말을 들었습니다. 세 번째는 친구들과 잘 어울려야 한다는 겁니다. 홀로 고립되지 않고 친구들을 만나서 어울리고 담소를 나누고 웃고 하면서 친구들과 사회생활을 할 때 치매를 예방할 수 있다. 이 세 가지를 이야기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한 정신건강에 관한 연구에 의하면 홀로 격리된 생활을 하는 사람은 일반인보다 조기 사망률이 3배 높아지고 우울증에 걸릴 확률이 5배 높아지고 정서적, 정신적 장애로 병원에 입원할 확률이 10배나 더 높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더불어 살아가도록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담이 홀로 독처하는 것이 좋게 보이지 않아서 하와를 파트너로 주셨습니다. 홀로 독처하는 것이 좋지 않았다는 이때는 아담이 범죄하기 전이에요. 아담이 죄를 짓기 전이니까 아담이 완벽한 상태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사회적인 동물로 함께 더불어서 살아가도록 그렇게 창조하셨어요. 우리 하나님도 삼위일체 하나님이죠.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공동체입니다. 하나님 자신이 홀로 계시는 분이 아니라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이 영원부터 영원까지 서로 사랑 안에서 교제하고 계시는데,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함을 받은 우리 인간 역시 하나님을 닮아서 혼자서는 살 수 없도록 그렇게 만드셨고, 또 하나님은 우리가 홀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을 원치 않으셨기 때문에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누구든지 거듭나면, 영적으로 출생을 하면 육적인 출생처럼 가족이 생깁니다. 아이가 응애하고 태어나면 부모가 있고 가족이 생기죠. 형, 동생, 언니, 오빠가 생깁니다. 영적으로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영적으로 우리를 태어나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가 계시고 영적인 가족인 교회 구성원이 됩니다. 내가 김씨 가정에서 태어나고 싶다고, 이씨 가정에서 태어나고 싶다고 선택해서 태어나는 게 아니라 어느 날 태어나 보니까 내가 김씨 가정에서 태어났고 박씨 가정에서 태어난 것처럼 우리가 영적으로 출생하게 되면 자동적으로 하나님 아버지가 생기게 되고 영적인 가족인 그리스도 안에서 교회가 생겨서 형제 자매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독불장군식으로 홀로 할 수 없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로마서 12장 5절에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모든 신자들은 떼려야 뗄 수 없는, 떼려야 뗄 수 없는 한 몸이요 공동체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25절 26절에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손가락 하나가 염증이 생기면 손가락만 아픈 게 아니라 몸 전체가 아프듯이 한 신자가 고통을 당하게 되면 다른 신자들도 고통을 느끼고 한 신자가 기쁜 일이 생기면 모두 함께 기뻐하는 것이 교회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이 영적으로 성장하려면 신자들과 단절되지 말고 함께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요즘 코로나로 인해 성도 간의 교제가 원만하지 못하죠. 구역 모임도 힘들고 선교회 모임도 어렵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성도의 교제가 이루어질 때 우리는 건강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야생에서 야생 동물들이 홀로 있으면 맹수들의 타깃이 돼서 먹잇감이 되듯이 우리가 영적으로 홀로 신앙생활 하는 사람은 악한 영들에게 공격받기가 참 쉽습니다. 아무리 약한 초식동물이라도 함께 무리를 지어 있으면 사자나 맹수가 잡아먹기가 그렇게 만만치가 않습니다. 전도서 4장 12절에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 삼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건강한 교회는 모든 지체들이 함께 연합해 있는 교회입니다. 끼리끼리 어울리는 교회는 병든 교회. 자기들끼리만 친하고 그런 공동체는 병든 공동체예요. 모든 성도들이 서로 사랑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연합해 있는 공동체가 건강한 교회입니다. 우리 목양교회는 성도의 교제가 잘 이루어지는 건강한 교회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번에 우리 교회 리모델링 하면서 여자 화장실이 있던 공간을 친교실로 잘 꾸몄어요. 어제 친교실에 탁자와 의자를 8시간 만에 다 설치해 놨습니다. 예쁘고 좋은 테이블과 의자를 이케아에서 구입해서 아주 멋지게 꾸며놨어요. 앞으로 이제 코로나 시대지만은 그러니까 마스크 쓰고도 교제할 수 있으니까 앞으로는 더 좋아지리라고 생각합니다만은 그 공간에서 성교회 모임이나 구역 모임이나 주일날 예배 끝나면 그냥 집으로 곧장 가는 것이 아니라 서로 그리스도 안에서 성도 간의 아름다운 교제를 이룰 수 있는 그런 귀한 공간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렇게 공간을 마련했습니다. 영적으로 힘든 시대에 서로에게 큰 힘이 되어 믿음 생활이 더욱 강건해지고 영적으로 더욱 우리 목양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강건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목양교회는 그리스도 안에서 모두가 다 서로 사랑하는 아름다운 사랑의 공동체가 되시기를, 이 시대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그런 사랑의 공동체가 되는 아름다운 목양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의 보혈로 한 형제 자매가 되었습니다. 서로 돌아보고 서로를 축복하고 기도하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 목양교회를 사랑의 공동체로 아름답게 만들어 주셔서 이 지역사회에 많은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